어르신 여러분, 요즘 세상 복잡한 일들이 너무 많아서 뭘 챙겨야 할지 모르겠다는 생각 다들 해보셨죠? 정부가 좋은 정책들을 많이 발표해도 그게 나랑 무슨 상관이 있나 하고 넘기신 적도 있으실 거예요. 그런데 혹시 은행에 잠자고 있는 여러분의 청약 통장이 지금도 계속 손해를 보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저는 50세 은행원 이재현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많은 어르신들이 모르고 계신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최근에 상담 오신 75세 김철수 어르신은 20년 동안 매달 꼬박꼬박 돈을 넣으셨는데 원하는 아파트에 청약 신청조차 할 수 없다는 사실을 뒤늦게 알게 되셨대요. 그날 상담실에 앉아 한참을 허공을 쳐다보며 말없이 계시던 어르신의 모습이 아직도 눈에 선합니다. 이렇게 가슴 아픈 사연이 더 이상 생기지 않도록 제가 꼭 필요한 정보를 알려드릴게요. 김철수 어르신처럼 오랫동안 청약 통장을 가지고 계셨던 분들, 이게 왜 이렇게 복잡하지? 하고 고민만 하다가 결국 포기하셨던 경험 다들 있으시죠? 그런데 사실 이 모든 문제 아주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바로 청약 통장 전환이라는 쉬운 방법이 있어요. 이것만 제대로 바꾸시면 그동안 놓치고 있던 청약 기회를 몇 배로 늘릴 수 있고 심지어는 세금 혜택까지 더 받을 수 있습니다. 복잡해 보이지만 실제로 해보면 정말 간단하고요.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리는 내용을 제대로만 따라 하시면 평생 후회 없는 선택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좋은 혜택인데 왜 은행은 먼저 나서서 알려주지 않을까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은행도 이윤을 추구하는 기업이기 때문입니다. 첫째, 모든 고객에게 이 혜택을 알려주면 갑자기 업무량이 너무 많아져요. 그래서 은행 입장에서는 꼭 필요한 분들만 찾아서 오셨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둘째, 은행들은 청약 통장 고객을 신규, 기존, 전환 대상 그룹으로 나눠서 관리하는데 시니어 고객들은 가장 안정적인 유지층이라 굳이 먼저 바꾸라고 권하지 않아요. 셋째, 이 혜택들이 개별이 아닌 패키지로 묶여 있어서 복잡해 보여요. 대부분의 어르신들이 이 연계 구조를 모르시고 하나씩 따로 물어보시다가 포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왜 오늘 이 이야기를 이렇게까지 강조하냐면 바로 9월 30일이라는 마감 시한 때문입니다. 정부가 기존의 복잡한 청약 제도를 하나로 통합하려는 과정에서 이번에 딱 한시적으로 전환 기회를 준 겁니다.
마치 마지막 버스 같은 기회라서 이번에 놓치면 다음 기회는 없을지도 모른다는 게 현실입니다. 특히나 이 혜택은 자동으로 적용되는 게 아니라 고객이 직접 신청해야만 받을 수 있어요. 은행에서 먼저 연락 오는 일은 없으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라면 지금이 바로 행동해야 할 때입니다. 그럼 이제 무엇부터 시작해야 할지 알려드릴게요. 가장 먼저 하실 일은 여러분의 청약 통장을 꺼내서 이름을 확인하는 겁니다. 통장 앞면에 청약예금이나 청약저축이라고 적혀 있다면 반드시 전환을 고려해 보셔야 해요. 주택청약종합저축이라고 적혀 있다면 이미 최신 상품을 가지고 계신 거라서 안심하셔도 됩니다. 이 간단한 확인만으로도 여러분이 지금 어떤 상황인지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어요. 여러분, 구식 청약 통장을 주택 청약 종합저축으로 전환하면 정말 많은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우선 모든 주택 유형의 청약이 가능해져요. 민간 아파트는 물론 공공임대나 행복주택까지도 신청할 수 있게 됩니다. 또 월 납입 한도가 기존 10만원에서 25만원으로 늘어나고요. 연말정산 때 받을 수 있는 소득 공제 한도도 240만원에서 300만원으로 확대됩니다. 마지막으로 금리까지 0.3%포인트 더 높은 우대 금리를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전환 신청 방법 생각보다 정말 간단합니다. 첫째, 지금 당장 거래하시는 은행에 전화해서 청약 통장 전환 상담을 예약하세요. 굳이 당장 가실 필요는 없고 며칠 뒤로 예약하시면 편해요. 둘째, 상담 당일에는 신분증, 기존 청약 통장, 그리고 최근 납입 내역을 확인할 수 있는 통장만 챙겨가시면 됩니다. 셋째, 상담 직원에게 주택 청약 종합저축으로 전환하고 월 납입 한도 25만 원과 소득공제 300만 원 한도를 모두 적용받고 싶습니다. 라고 명확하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혹시 상담하는 직원분이 그런 전환은 어렵다고 하거나 조건에 맞지 않는다고 말씀하더라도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모든 은행 지점에는 청약 전문 상담원이 있으니 그분과 얘기하고 싶다고 요청하세요. 여러분이 모르고 계실 수 있지만 사실 청약 통장 전문가는 지점마다 한 분씩 꼭 계십니다. 그분께 상담을 받으시면 모든 절차가 아주 수월하게 진행될 거예요. 미리 포기하지 마시고 여러분의 권리를 꼭 챙기세요. 이 혜택은 혼자만 받는 것이 아니라 부부가 함께 신청하면 혜택을 두 배로 늘릴 수 있습니다.
부부 두 분이 모두 청약 통장을 전환하시면 합쳐서 월 50만 원까지 납입이 가능하고 연간 600만 원의 소득 공제 혜택까지 누릴 수 있어요. 한 사람의 노후를 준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부부가 함께 미래를 계획하면 훨씬 더 든든해지겠죠? 부부가 함께 상담을 예약하시고 혜택을 꼼꼼히 확인해 보세요. 정말 중요한 건 첫걸음을 내딛는 용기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셨다는 것만으로도 이미 반은 성공하신 거예요. 이제 남은 건 실행뿐입니다. 저는 지난 20년간 수많은 어르신들이 몰라서 손해를 보시는 걸 너무 많이 봐왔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은 다르실 겁니다. 지금 바로 행동하시면 앞으로의 노후 생활과 내 집 마련의 꿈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망설이는 순간 좋은 기회는 사라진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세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 들으신 정보가 주변 분들께도 도움이 될 것 같다면 댓글로 그 마음을 함께 나눠주세요. 그리고 생각나는 분이 있다면 이 영상을 전달해 주세요. 당신의 따뜻한 나눔이 또 한 사람의 권리를 지켜줄 수 있습니다. 오늘도 세상복지 정보는 당신의 행복한 인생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